준비가 되었다.
무슨 준비요?
엑스칼리버를 뽑을 준비.
엑스칼리버. 그건 말도 안 돼요. 1000년이 넘도록 그 바위에서 검을 뽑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검을 뽑는다면 종교를 가진 자에게는 신의 계시, 억압받는 자에게는 희망의 상징, 모두에게 통일의 깃발이 될 거야.
만약 실패한다면?
넌 해야만 해. 색슨족을 물리칠 유일한 기회니까. 자, 날 믿고 너 자신을 한번 믿어봐.
내 안에 불타고 있는 분노를 잠재울 수 있을까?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 참담한 그 미래도 내 운명인가요? 특별한 것도 없는 그저 평범한 남자, 당신의 영웅은 여기에 없어. 내가 갈 길이 아니니 엑스칼리버도 내 것이 아냐. 내 앞에 펼쳐진 길이 나의 운명이라면 난 왜 거대한 바위가 두려울까? 선택받은 게 나라면 물러설 수 없는데 거친 불길이 내게 솟구쳐 올라. 모든 의심 앞에 당당히 맞설 수 있나? 새롭게 다시 시작해 믿음을 갖고 견뎌. 내 안에 악마와 싸워야 해. 용기를 내. 의심 따윈 닦아버려. 길은 하나, 나의 운명. 내 앞에 펼쳐진 이 길, 보라 나의 운명아. 가라 거대한 저 바위 정복하러. 이 땅이 날 부를
내 용기 끌어모아 엑스칼리버 앞에 나 맹세하리. 모든 의심 앞에 당당히 맞서기 위해. 용의 불길을 다스려 용의 숨결을 가져와야 한다.
하나의 신이 모든 신들을 대신하러 오셨듯이 많은 왕을 대신하기 위해 하나의 왕이 나셨다.
말도 안 돼, 왜 몰랐나? 어떻게 된 일일까? 그저 어린 소년인데 왜 네가 다른 걸까? 천년 동안 꽂혀있던 전설의 검을 네가 뽑았다니 말도 안 돼. 영광스런 엑스칼리버 손에 와닿는 힘 빛나는 것, 세상을 구할 영웅이 올 거란 전설 그게 너였어. 그래 뭐 좋은 친구긴 해. 항상 정의를 위해 싸워. 모두 고개를 돌릴 때 뛰어들어 끝내 진실을 찾는 친구. 검이 한 사람을 왕으로 만들어 엑스칼리버 신성한 그 힘으로.
한 사람을 왕으로 만들면 꿈을 향해서 가리라. 엑스칼리버가 택한 왕이라면 목숨 걸고 지키리라 함께하리라.
그래요. 내가 왕이 될 운명이라고 치고 누가 나 같은 사람을 따르겠어요?
네가 그 검을 가지고 있다면 모두가 널 따를 거야.
어깨 맞대고 서 끝까지 지키리 이 목숨 바쳐 이 땅의 정의를 위해 일어서리 영원한 맹세. 죽음 앞에서 당당하게 자유를 위해 싸우리라. 왕의 이름으로 검의 그 힘으로 자 가자 새 세상으로.
검이 한 사람을 왕으로 만드니 너의 곁에서 끝까지 지키리라.
지키리라 우리 꿈을 위해 엑스칼리버와 함께 죽음 앞에 당당하게 싸우리라. 함께라면 그 누구도 두렵지
아버지, 예, 엑스칼리버를 위한 칼집은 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검집이 될 거다.
멀린, 이제 내가 뭘 하면 되죠?
사람들이 안전하게 성지를 만들고 강해지게 군대를 만들며 희망을 갖게 미래를 건설한다.
그걸 어디다가 하는데요?
여기 고대 드루이드교의 성지였던 카멜롯 자리에. 자, 모두 가서 대장장이 석공 그리고 기술자들과 함께 작업을 시작하도록 합시다.
네. 네, 봤다니까. 뭐야? 무슨 일이야? 저 실례합니다. 무슨 일 있어요? 바위에서 어떤 사람이 그 검을 뽑았어요. 네? 우와, 우와, 저 실례합니다. 혹시 검 뽑는 거 봤어요?
네, 봤어요. 대단했어요.
우와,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를 정말 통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보이던가요? 여자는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일까요? 아, 내가 직접 만나보고 얘기를 나눠봤어야 되는 건데.
직접 만나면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요?